여러분은 트로트 가수 중 누가 가장 연기를 잘할 것 같으신가요? 기본적으로 모든 가수들이 타고난 끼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 점에서 노래뿐만 아니라 종종 드라마나 영화에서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이끼에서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연기도 잘할 것 같은 트로트 가수는? 이라는 투표가 진행됐습니다. 총 15명의 후보가 있었습니다. 먼저 어떤 후보들이 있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영탁, 은가은, 임영웅, 별사랑, 이찬원, 양지은, 정동원, 장민호, 김의영, 김다현, 송가인, 김호중, 김태연, 홍지윤, 김희재. 이번 투표는 무려 48만 2,492표로 대략 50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투표를 진행해 주셨는데요. 투표 결과에 따라서 후보들 중에서 5위까지 순위를 알려드리겠습니다. 5위는 김희재입니다. 총 17,143표를 받아 3.55%의 투표율을 얻었습니다. 김희재는 정말 많은 끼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면 팔색조의 매력을 볼 수 있는데요. 끼가 많은 만큼 연기에서도 큰 매력을 보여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에 TV조선과 계약을 종료하면서 연기로 활동을 확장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화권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배우 박해진이 소속된 마운틴 무브먼트에 계약을 했습니다. 앞으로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의 활발한 활동이 기대됩니다. 노래도 연기도 꾸준히 자주 활동하는 모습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4위는 장민호입니다. 총 39,180표를 받아 8.12%의 투표율을 얻었습니다. 이미 외모는 배우 포스가 풍기는데요. 고급스러운 외모와 목소리를 통해 연기를 통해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고급스러운 외모와 함께 끼도 굉장히 많은데요. 연기를 시작해도 계속해서 승승장구할 것 같습니다. 가수로 노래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는 것이 무엇보다 좋지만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궁금하긴 합니다. 3위는 이찬원입니다. 총 48,259표를 받아 10%의 투표율을 얻었습니다. 이찬원은 노래뿐만 아니라 진행도 잘하는데요. 그만큼 말도 잘하고 목소리 톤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찬원은 오똑한 콧대로 훈훈하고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다양한 배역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연기를 통해 어떤 매력을 보여줄지 궁금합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이 다양한 활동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2위는 영탁입니다. 총 79,311표를 받아 16.44%의 투표율을 얻었습니다. 싱어송라이터로 노래를 잘 부르기도 하고 좋은 곡을 만들기도 하는 가수입니다. 그리고 무대를 보면 넘치는 끼가 그대로 드러나는데요. 이런 끼가 연기를 통해서도 드러날 것입니다. 영탁은 최근 아는 형님에 출연했습니다. 방송을 통해 연기에 대한 욕심이 있다며 롤모델이 임창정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종종 드라마에서 연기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연기를 굉장히 잘해서 놀랐었는데요. 앞으로도 자주 연기를 통해 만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1위는 임영웅입니다. 총 24만 6,760표를 받아 51.14%의 투표율을 얻었습니다. 절반을 넘는 투표를 받으면서 1위를 차지했는데요. 임영웅은 노래를 통해 굉장히 깊은 감정을 전달합니다. 감정을 전달하는 것은 노래뿐만 아니라 연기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임영웅은 이미 깊은 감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기를 잘할 것입니다. 여러 예능을 보면서 보여주는 매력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배우로 활동해도 많은 분들에게 큰 사랑을 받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5위까지 트로트뿐만 아니라 연기도 잘할 것 같은 트로트 가수는? 이라는 투표 결과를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투표 결과를 재밌게 보셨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을 제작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